대구 상락선원 선원장 혜문 스님의 시사칼럼 이어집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봉덕동 상락선원장 비구 혜문입니다. 생명의 근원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단연코 물이며 지구는 물이 존재하는 유일한 행성인지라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삼분의 이가 바닷물로 이루어져 있고 지구가 품고 있는 물 가운데 구십칠 점 오 퍼센트는 인류가 사용할 수 없는 염분을 함유한 바닷물입니다. 나머지 이 점 오 퍼센트의 물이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민물인데 이마저도 빙하, 만년설, 영구동토 그리고 지하수 등으로 존재하는 것은 사람이 사용하기 어렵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물은 호수나 강, 하천의 물인데 이 물의 양은 지구 전체 담수의 영 점 삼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. 게다가 현대의 오염된 물과 공업용수 그리고 동식물이 함께 사용해야 하는 물까지 계산한다면 사람이 쓸 수 있는 물의 양은 더욱 줄어들 것입니다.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성취하시고 중생교화에 나선 지 오 년째 되는 해 샤카족과 꼴리아족 사이에 심각한 물싸움이 발생합니다. 두 부족은 원래 같은 조상으로 작은 로히니 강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그해 여름 지독한 가뭄이 발생하여 로히니 강물이 점점 줄어들어 농작물이 말라 죽기 시작하자 서로가 생존을 둔 다툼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. 처음에는 꼴리아족 한 농부가 같은 물줄기를 사용하는 샤카족 농부에게 불만을 나타내며 내가 농작물을 좀 더 일찍 심었고 조금이라도 상류에 위치하니 내가 먼저 물을 쓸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이었고, 샤카족 농부는 무슨 소리냐, 당신만 살고 나는 굶어 죽으라는 얘기냐 라며 물을 양보할 수 없다고 맞대응을 합니다. 급기야 두 농부는 나쁜 감정이 생겼고 이어 몸싸움까지 하게 되었으며 서로 상대방을 심하게 모욕하는 비방으로까지 번지게 됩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두 족속의 마을 사람들은 흥분하기 시작하여 자기 족속을 모욕하는 상대방을 그냥 둘 수 없다며 집단으로 뛰쳐나가 로히니 강에서 서로 난투극을 벌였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놓이도록 만들었습니다. 같은 족속으로서 오랜 평화와 우의를 다져온 사이가 가뭄으로 인한 로히니 강 물 부족으로 타들어가는 논바닥 위에서 평화는 산산이 조각나고 있었습니다.
이 작은 사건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파만파 퍼져나가 급기야 두 족속 전체에 퍼지게 되자 젊은이들이 그 근원을 따지지도 않고 상대방의 치부와 약점을 들춰내며 서로를 몰아붙였습니다. 짐승처럼 대추나무에 둥지를 틀고 생활하는 놈들아, 코끼리를 몰고 쳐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물러나지 않으리라. 또 상대방에서는 우리라고 눈 하나 깜짝할 줄 아느냐, 집안의 질서도 모르고 사는 너희들이 개돼지같이 사는 짐승 족속이다. 급기야 두 족속은 군대까지 동원하게 되었고 용감무쌍한 장군들이 코끼리 부대, 기마부대, 칼과 창으로 무장한 병사들을 데리고 앞다투어 로히니 강 언덕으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. 서로 상대방을 노려보고 일부러 술을 먹여 흥분시킨 코끼리를 당장이라도 내몰 기세였고, 재갈을 물린 기마병의 말들은 금방이라도 뛰쳐나갈 듯이 앞발을 높이 치켜들었습니다. 팽팽하게 시위를 당긴 궁수들이 지금이라도 활 시위를 놓을 순간 이때였습니다. 어디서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수군거리더니 궁수들부터 하나둘 서로서로 활 시위를 놓았고, 병사들은 자기도 모르게 칼과 창을 내려놓았으며 말들도 발걸음을 멈췄고 흥분했던 코끼리도 평온을 되찾았습니다. 전쟁의 기운이 솟구쳤던 로히니 강가에는 순식간에 침묵에 빠져들었습니다. 저쪽 강둑으로 한 비구가 천천히 걸어 올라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분은 바로 부처님이셨습니다. 부처님께서 전운이 감도는 로히니 강가에 나타나신 겁니다. 그 후 이 싸움은 어떻게 전개되었을까요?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